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쌤의 콕뷰. 여러분들이 촬영해서 보내준 영상을 콕 집어 리뷰하는 안쌤의 콕뷰. 자, 이번 시간에는요, 조용철 연기자가 보내준 영상을 같이 리뷰하겠습니다. 여러분 영화 재심 보셨어요? 재심에서 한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같이 한번 보면서 어떤 점이 좋고 어떤 점이 좀 아쉬웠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가질게요. 자, 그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일단 연기 영상 봅니다.
그래. 죽이고 싶으면 죽여. 죽여서 누가 억울한 거? 그거 풀리면 진짜 살인해라. 근데 먼저 죽여야 될 새끼는 이 새끼 아니야. 더 나쁜 새끼는 나야. 나 사실 그, 그 테미스 변호사 아니다. 욕심부리다 빚더미 안 잡고 와이프 딸 데리고 도망가고 그래서 네 사건 맡은 거야. 너 이용해서 내 어떻게든 취직하고 내 돈 한번 벌어보려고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진짜 나쁜 새끼는 나야. 자, 이제 찔러라. 이제 나부터 죽여라. 죽여. 못 찌르겠지? 왠 줄 알아? 너는 살인범 아니니까. 내가 잘 알아. 너는, 너는 사람 죽일 놈이 못 돼. 내 그거 안다고. 그래서 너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그러니까 나한테 기회를 딱 한 번만 줘라. 내가, 내가 법정에서 증명해줄게. 내가 이 세상 사람들한테 다 말해줄게. 너! 절대 살인범 아니라고. 너 살인범 맞는 거 우리라고! 그러니까 우리들이, 우리들이 조현우한테 사과를 해야 된다.
자, 조용철 연기자의 연기 영상 잘 봤습니다. 여러분, 보면서 여러분들은 뭘 느꼈나요? 자, 몇 가지 꼽아볼까요? 보기 어땠어요? 보기에 일단 화면의 구도를 한번 볼까요? 화면이 세로 버전이죠. 근데 여러분, 티비, 영화 볼 때 그 스크린이, 브라운관이 세로가 되어 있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까? 셀카는 세로로 많이 찍죠. 그런데 연기 영상은 반드시 가로 화면으로 담아내시길 바랍니다. 일단 가로로 찍는 것이 좋겠다. 그 다음에 카메라를 또 이 연기자가 바라보면서 연기를 했죠. 카메라 렌즈를 바라보는 장면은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찾아보기 힘들다라고 지난 편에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절대로 카메라 렌즈를 바라보면서 연기하지 마세요. 아무리 감정이 많이 담기더라도 카메라 렌즈를 보면서 연기를 하게 되면 믿어지기 힘들어요. 그리고 또 하나 봤을 때 어, 눈이 너무 동그래. 눈이 너무 동그란 상태로 계속 이런 식으로만 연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다. 근데 그게 힘으로만 느껴지는 거지 어떠한 정서로서 느껴지지 않는다. 마치 눈을 한 번이라도 깜빡거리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강박에서 막 눈에 힘주고 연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거 좀 고쳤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이게 봤을 때 어, 일단 대사는 잘 들린다. 대사 좋죠? 잘 들리죠? 전달력은 양호하다. 그런데 왜 정서가 안 믿어지지? 조용철 연기자의 연기에서 저는 정서가 믿어지지 않아요. 안 믿어져. 그러니까 상대한테 무슨 말을 하긴 해. 뭐 스스로 느끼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정서가 안 믿어져요. 어, 우리 조용철 연기자 천국 가겠는데? 믿음이 좋아서? <laughs> 자, 상대와의 말을 하긴 하는데 어때요? 이 말을 진짜 앞에 있는 어떤 상대한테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보다는 멀리 있는 상대한테 들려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인다. 멀리 있는 상대에게 들려주려고 하는 것처럼 정보 전달에만 몰입이 돼서 들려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지 진짜 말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급해요. 자, 우리가 혼자 연기를 할 때 상대가 있어서 연기할 때보다 훨씬 안 좋아지는 게 뭐냐면요, 급해진다라는 거.
상대가 반응을 하고 그 상대의 반응을 보면서 생각하고 느끼면서 리액션을 해줘야만 하는데 다 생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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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략. 그리고 외웠던 것대로, 계획했던 것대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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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을 위한 연기를 하기 때문에 급하게 되는 거예요. 반드시 움직임이 있으면, 선생님은 대사할 때를 움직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대사 안 할 때를 멈춤이라고 하는 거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그런데 그 멈춤에서 분명하게 시선과 표정에서 호흡에서 정서 변화가 확실하게 보여지고 들려져야 끌림이 생기는데, 그런 끌림이 생길 수 있는 충분한 리액션의 시간을 다 삭제한 상태로 대사, 다음 대사, 다음 대사, 다음 대사만 하니까 그 정서에 따라갈 수 있도록 끌림을 만들어내지 못한다. 너무 친절한 택배 서비스를 하고 있다는 거죠. 좀 더, 아, 저 사람이 왜 저러나, 저 사람의 시선을 통해서, 저 사람의 표정을 통해서, 저 사람의 호흡에 뭔가 담긴 것들을 감지하기 위해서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 시간을 다 삭제해버렸다. 너무 아쉬워요. 자, 그리고 보면은 한번 연기를 다시 보면서 짚어드릴게요.
그래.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와, 눈!
죽이고 싶으면 죽여. 죽여서 너가 억울한 거?
마치 보정한 것처럼 눈이 동그랗죠.
그거 풀리면 진짜 살인해라. 근데 먼저 죽여야 될 새끼는 이 새끼 아니야.
아, 잘생겼다.
더 나쁜 새끼는 나야.
음. 목소리도 좋아요.
나 사실 그, 그 테미스 변호사 아니다.
자, 근데 이 정서의 무게감이 있나요? 정서의 무게감. 대사를 보면, 대사를 보면, 음. 그래, 죽이고 싶으면 죽여. 죽였어, 너 그거 억울한 거. 그거 풀리면 진짜 살인해라. 음. 근데 먼저 죽여야 될, 죽여야 될 새끼는 그 새끼 아니야. 더 나쁜 새끼는 나야. 나. 여기에 정서의 무게감이 있나요? 깊이감이 있나요? 여긴 뭐가 있지? 아니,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얘기를 하는데, 아, 뭐, 야, 나부터 죽여. 내가 죽어야 돼. 죽일 수 있으면 죽여봐. 이런 정도로 너무 쉽게 얘기하죠. 깊이와 무게를 느끼지 못한다. 그렇다면 지금 조용철 연기자의 연기에는 대사 전달력은 아주 훌륭해요. 잘 들려요. 안 들리는 대사가 없어요. 그런데 정서적인 교감력은 많이 떨어지죠. 자, 생각해 봅시다. 이 연기를 하는 이 공간이 어디일까요?
학원 강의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상대는 누구일까요? 상대와 나와의 과거의 관계 그리고 지금의 관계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지금 나는 상대에게 무엇을 원하고 바랄까요? 그런데 지금 분위기가 어떨까요? 이런 모든 것들을 생각을 하고 나서 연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그냥 외운 대사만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절대 끌림이 생길 수 없어요. 선생님이 좋아하는 연기는 살아있는 연기, 끌림이 있는 연기, 믿어지는 연기, 이 세 가지. 그 다음에 보면 연기를 한번 다시 이어서 볼게요. 표정의 변화.
욕심부리다 빚더미 안 잡고 와이프 딸 데리고 도망가고 그래서 네 사건 맡은 거야. 너 이용해서 내 어떻게든 취직하고 내 돈 한번 벌어보려고 그런 거라고. 그러니까 진짜 나쁜 새끼는 나야. 자, 이제 찔러라.
아, 완전 상남자야.
이제 나부터 죽여라.
어.
죽여.
자, 어쩌면 저렇게 표정이 변하지 않지? 어쩌면 저렇게 표정이 변하지 않지? 우리가 표정을 잘 활용하려면 뭘 해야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얼굴 근육이 좀 풀어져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뭔 줄 아세요? 생각하고 느끼는 것. 생각하면 표정이 달라져요. 느끼면 표정이 달라져요. 즉, 이 얼굴의 근육을 이용할 수 있는 가장 원천적인 힘은 정서예요. 정서, 감정, 정, 생각서, 정서. 정서라는 게 꼭 감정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생각과 감정을 합한 한자 합성어예요. 정서. 생각과 감정이 변하면 반드시 표정이 변한다라는 거. 진짜 변해요. 그런데 지금 표정이 안 변한다라는 건 역으로 접근하면 생각이 안 달라졌구나. 또 어, 감정의 변화가 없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즉 생각과 감정, 정서가 안 느껴진다, 표정에 정서가 안 느껴진다라는 건 뭐예요? 리액션을 하지 못한다. 한 번 더 들어가면 대본 해석과 분석이 잘 못 되어 있다. 즉 글을 읽고 해석하는 능력이 조금 부족하다. 충분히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질문을 하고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이 나오면 또 한 번 질문을 하고 알아내야 된다. 그런 대본 해석이 좀 아쉽네요. 계속 볼게요.
못 치르겠지? 왠 줄 알아? 너는 살인범 아니니까. 내가 잘 알아. 너는, 너는 사람 죽일 놈이 못 돼.
여기서 상대의 마음을 다시 회유하는 장면이에요. 좀 더 격하게 했다가 여기서 풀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더 내 진정성을 가지고 상대가 나를 믿을 수 있도록, 나를 믿을 수 있도록 상대를 사로잡는, 설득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렇다면 앞에서 좀 더 강하게 갔든지 아니면 여기에서 좀 더 강하게 가든지 절실하게 상대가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역시 여기도 물론 이 후반에 목소리가 커지고 좀 강한 그런 표현을 하긴 해요. 그런데 정서적으로 믿어지지 않아요. 역시 소리만 지른 것 같아요. 계속 볼게요.
내 그거 안다고. 그래서 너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그러니까 나한테 기회를 딱 한 번만 줘라. 내가, 내가 법정에서 증명해줄게. 내가 이 세상 사람들한테 다 말해줄게. 너! 절대 살인범 아니라고. 너 살인범 맞는 거 우리라고! 그러니까 우리들이, 우리들이
살짝 리을 발음도 정확하지가 않아요.
조현우한테 사과를 해야 된다.
우디들이 같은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데, 어, 혀 긴장 이완하는 그런 훈련도 좀 했으면 좋겠네요. 음, 보면요. 일단 조용철 연기자 전달력은 우수하다. 에너지 좋다. 어, 잘생겼네. 이목구비 또렷하고 표현 잘할 수 있는데 두 가지 문제를 크게 들어보자면 일단 대본 해석력이 좀 부족하다. 또 하나는 표정을 조금 더, 그러니까 어, 언어적인 표현, 화술보다는, 화술은 어느 정도 좋으니까 언어적인 표현보다는 비언어적인 표현, 시선, 표정, 혹은 어깨, 어떤 손 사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정서를 표현할 수 있는 훈련을 좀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대사를 하지 않고 그냥 쳐다보는 눈만으로도 상대와의 관계라든지 어떤 정서, 가지고 있는 정서를 보는 사람들이 느낄 수 있도록 연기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급해요.
끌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멈춤의 시간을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절대 급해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조용철 연기자 선생님 말이 이해가 될까요? 함께한 여러분들은 이해가 되십니까? 동의도 되십니까? 자, 그러면 조용철 연기자의 연기 영상을 보면서 선생님이 짚어줬던 그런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자, 오늘 도움이 됐습니까? 좋아요. 그럼 다음번에 또 만나요.
죽이라고!
까딱까딱 으쓱으쓱.